안녕하세요. 확실한 컴퓨터 수리입니다. 사무실을 이전했는데 랜공사를 부탁하셔서 출장을 다녀왔습니다. 이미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모뎀은 설치된 상태입니다. 컴퓨터마다 랜선 연결만 하면 금방 끝날 것 같은데 상황마다 다릅니다. 더군다나 바닥보다는 천장으로 작업하길 바라시더군요. 어차피 장비는 모두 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어떤 식이든 상관없습니다. 다만 난이도에 따라서 비용은 달라지겠죠? 내부 구조를 파악하고 난 다음 바로 작업에 들어갔습니다. 이왕이면 노출을 최대한 줄이고 깔끔하면 좋겠죠? 일하시는 분들도 덕분에 좀 더 쾌적하게 일하실 겁니다. 모든 부품은 화이트 색상으로 맞췄습니다. 그래서인지 자세히 보기 전에는 보이지 않아서 좋더군요. 어쩔 수 없이 바닥으로 작업해야 할 경우도 있습니다. 모든 랜선은 컴퓨터까지 길이를 정확하게 미리 자른 다음 알제이 사십오 커넥터 작업을 합니다. 이 시간에 가장 지루한 시간입니다. 의외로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고요. 이제 랜선 연결은 거의 끝난 것 같습니다. 아이피타임 사 포트 유무선 공유기와 아이피타임 팔 포트 스위칭 허브를 설치했습니다. 작업이 끝난 알제이 사십오 커넥터를 모두 꼽아줍니다. 그리고 타일을 이용해 깔끔하게 정리까지 해드렸습니다. 전원을 켜고 컴퓨터마다 인터넷을 연결해봤습니다. 팍팍 잘 열리는 것을 보니 사무실 랜공사는 잘 된 것 같습니다. 당일 연락받고 당일 진행했습니다. 규모가 크다면 모를까? 규모가 작다면 당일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확실한 컴퓨터 수리의 진짜 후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